포도는 비가 적고 따뜻한 지역에서 잘 자라는 과수인데요. 우리나라처럼 유월부터 팔월까지 비가 많은 곳에서는 병해충에 의한 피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이에 포도 재배의 성공 여부는 이 기간에 발생하는 병해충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방제하느냐에 달려 있는데요. 우리나라 노지포도에서 자주 발생하는 병해충에 대해 알아봅니다. 포도 꽃과 잎, 과실과 줄기 등의 발생에 해를 끼치는 병은 탄저병, 갈색무늬병, 노균병과 새눈무늬병이 있는데요. 탄저병은 포도알이 콩알 정도의 크기 때부터 발생하나 유과기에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성숙함에 따라 병반이 점차 확대되어 적갈색의 둥근 병반이 나타나는데요. 탄저병은 비가 잦은 여름철에 매년 발생이 심한 병으로 방제를 소홀히 하면 포도를 거의 수확하지 못할 정도로 큰 피해를 입습니다. 따라서 탄저병 방제를 위해서는 포도알이 콩알만한 크기 때까지 봉지 씌우기를 끝내고 전정을 통해 나무 속까지 바람과 햇빛이 잘 들도록 합니다. 생육기 약제 살포는 개화 전에 약제를 살포해 일 차 전염을 막아주어야 합니다.